찍사홍의 화목경매 광주시 신현동편 장점 삼, 단점 삼으로 아주 객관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출발! 자, 아주 근사한 집이 올라와 있네요. 빨간 벽돌집인데 일 층에 벙커 주차장도 기가 막히게 설치되어 있고요. 계단까지 아주 예쁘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집, 여기는 입지가 반전입니다. 끝까지 보시죠. 토지 백사 평이고요. 건물 오십삼 점 육 평, 토지 건물 다 나왔습니다. 삼억 칠천에 올라와 있네요. 이 가격 어떨까요? 바로 네이버 부동산으로 시세 한번 보죠. 먼저 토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매물이 여기 근처인데 이 근처에 토지는 나와 있는 게 없고요. 지금 요쪽, 요쪽에 있습니다만 지금 여기만 대지입니다. 사백만 원에 올라와 있네요. 십칠억 오천. 자, 전원주택 매물을 보니까 비슷한 크기에 오억 칠천 정도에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는 바로 옆집 같아요. 우리 매물이 삼억 칠천이었으니까 오억 칠천, 요거 정도 차이가 나네요. 어, 그렇구나. 자, 여기서 조금 주목할 게 있습니다. 개별 난방이 심야 전기로 돌리고 있어요. 도시가스가 아니에요. 이제 찍사홍의 주거독립 팔지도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집이 여기 있죠. 이야, 가장 산꼭대기네요. 네, 이렇게 지도를 돌려보면 진짜네. 가장 산꼭대기 정상에 올라가 있습니다. 경사가 어떨까요? 이따가 도로주행으로 한번 살펴보고요. 여기까지 고도를 찍어보니까 이백삼십이 미터, 이백삼십칠 미터 정도 됩니다. 요 노란 거는 이제 예전에 저희가 답사를 했던 지역이에요. 이따가 도로주행 말고요. 예전에 답사했던 모습도 그 동네 분위기 보시라고 살짝 좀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물건 향을 좀 볼까요? 향을 보면 마을 입구, 그러니까 진입로가 이쪽으로 트여져 있으니까 정동향이 될 수 있겠습니다. 거실도 아까 사진에서 봤지만 이쪽으로 나와 있는 모습을 보셨죠? 하지만 이쪽에 보면 여기 남쪽에 지금 아무것도 없는 민둥산이 펼쳐져 있습니다. 남쪽으로 뭔가 향을 틀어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해 있다. 아, 물론 그거는 그 밑에 집들이 들어올 걸 예상해서 처음부터 이렇게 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주변에 따로 위해 시설 같은 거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뭐 한독 트레이드니 뭐 하이쇼파, 힐링파워 이런 것들, 공장 창고들이 보이긴 하지만 다세대와 공장 창고가 섞여 있는 게 바로 광주 신현동의 어떤 전형적인 패턴이죠. 따라서 큰 위해 시설이라고 따로 분류하진 않겠습니다. 다만, 다만 이 동네에서 눈여겨볼 게 하나 있어요. 송전선이 요렇게 지납니다. 네. 이따가 드론 사진으로 잠깐 보시죠. 이 송전선 바로 밑에 우리 매물이 있어요. 네, 요거를 체크하시라고. 여기서는 보이지 않지만 요런 식으로 흘러간다. 자, 금릉 할인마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길이죠. 편도 일 차선이고 왕복 이 차선 되겠습니다. 지금 차량들이 꽤 많은 편인데 아무래도 양쪽에 다가구 다세대들이 워낙 많아서 이 정도 차량은 뭐 여기선 기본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샛길들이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내비를 잘 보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다른 쪽으로 빠질 수가 있어요. 네, 왼쪽에 지금 큰 옷가게도 보이고, 지금 오른쪽에도 어떤 대형 창고 같은 것들도 눈에 띄네요. 자, 여기서 주의하세요. 왼쪽으로 이제 틀어서 올라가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네, 여기 빌라 단지를 이제 통과해서 올라갑니다. 양쪽으로 불법 주차가 워낙 많긴 하지만 지금은 굉장히 드문 모습인데요. 자, 요런 것도 주의하세요. 왼쪽 오른쪽 잘 보고, 네, 빌라 사이로 올라갑니다. 지금 경사가 조금 있는 편인데 이거는 지금 육안으로 확인이 안 됩니다. 사실은. 네. 어느 정도인지는 실제로 가서 발을 땅에 딛고 한번 걸어봐야 아, 경사가 이 정도구나 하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차량으로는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약간 수풀이 우거진 곳이 나오죠. 이렇게 돌리면 드디어 이제 조금씩 한가해지면서 이제 빌라들이 조금씩 아래로 아래로 보입니다. 지금 저 멀리서 단독 필지들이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마을 근처까지 다 왔네요. 네, 이렇게 조금 올라가면 오른쪽에 빌라 단지 있고 여기 샛길 이렇게 틀면 자, 드디어 이쪽에 네, 해당 물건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세요. 이렇게 송전선이 집 밑으로, 바로 밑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네, 전형적인 선화지죠. 자, 우리 물건이 여기 있으니까 바로 밑인지 약간 떨어져 있는지 그거는 조금 확인이 불가능해요. 지금 여기서 조금 더 말씀드릴 거는 도로 진입로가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쪽에 집이 없어서, 다행히 집이 없어서 진입로는 나쁘지 않다. 그래서 차량 한 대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이쪽 집하고 어떻게 공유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도로를. 하지만, 어, 진입로 자체는 나쁘지 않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길이 꽤 훌륭하다. 자, 이제 지난 답사 영상 보시면서 동네 분위기 좀 살펴보시죠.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 모습이고요. 여기 오실 때는 내비로 누리의 뜰 어린이집 찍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향은 정남 또는 정동향, 최고고도 이백이십오 미터고요. 크기는 대지만 백사 평, 용도는 보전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건폐용적률 이십, 팔십, 도시가스가 안 된다고 돼 있습니다. 요건 좀 확인을 해봐야 돼요. 로켓 배송되고 로켓 프레시는 안 됩니다. 요것도 주의하세요. 로켓 프레시가 안 된다. 교통은 좀 어떨까요? 태재로 큰 길까지 나가는데 팔 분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 걸리고요. 대중교통 수인분당선 서현역까지는 버스 도보 합쳐서 환승 없이 다행이죠. 사십 분 칠 점 삼 킬로미터. 여기 버스가 엄청 많습니다. 왜냐하면 인구가 엄청 많거든요. 그만큼. 생활인프라 할인마트 아까 보셨죠? 도보 십이 분 칠백육십칠 미터.
걸어서도 갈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가 조금 먼 게 흠입니다. 물론 버스로도 갈 수 있지만 자차로 따지면 칠 분 이 킬로미터 정도 걸린다. 만약에 초중학교를 버스로 간다면 물론 한 방에 다 갈 수 있고요. 다만 복잡한 버스 내부를 좀 경험하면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그림은 지난 답사 영상의 드론 장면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어, 요쪽에, 요쪽에 우리 마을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요쪽에요. 요쪽 어디로 지금 보이고 있어요. 야, 근데 진짜, 네, 송전선이 정말 이렇게 있죠. 네, 약간 오선지처럼 요렇게 요렇게 크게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송전탑 하면 뭐라고 했죠? 기억할 거? 딱 백 미터, 백 미터만 기억하라고 했죠. 아주 마지노선이 백 미터다. 그쪽 그 미만으로 들어가면 조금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기 아마 백 미터, 네, 충분히 안쪽까지 내려옵니다. 그보다 더 보수적으로 잡는 분들은 삼백 미터까지 잡는데 여기선 그것도 미처 얘기를 할 수 없는 처지입니다. 자, 여기도 아주 비슷한 모습인데 광주 신현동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산악지형이에요, 신현동은. 그 다음에 이 꼴짝꼴짝마다 이렇게 길을 내서 다가구 빌라 다세대 아니면 아파트, 단독, 타운하우스 이런 것들을 막 올려놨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전형적인 난개발 지역이죠. 지금 송전선이 이렇게 해서 올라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산 능선 따라 저기까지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은 지금 여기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자, 이 지역 난나광지수는 이렇습니다. 난개발 오 점, 나홀로 일 점, 관광지 영 점. 난개발에 오 점 요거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까 좀 대충 말씀드렸죠. 이 물건 장점은 세 가지. 첫째, 뛰어난 분당 접근성. 둘째, 생활인프라 도보 가능. 셋째, 아늑한 숲세권. 이 물건의 리스크 요소 세 가지는 이렇습니다. 지독한 교통정체, 혼잡한 진입로, 높은 경사면. 단독 전원주택 어디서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직접 발품 팔 시간도 정보도 부족하시다면 찍사홍의 주거독립할지도. 내 삶에 꼭 맞는 최종 입지 결정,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찍사홍의 일 대일 입지 컨설팅. 재밌게 잘 보셨나요? 언제나 여러분의 진정한 독립을 응원합니다. 주거독립 만세!